뿅.
오늘 이십삼 년 만에 처음 비행기를 타요. 친구 녀석이 알려준 비행기 꿀팁이 있어요. 비행기 탈 때 신발은 벗으래요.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어, 손님 신발은 신고 탑승하셔도 됩니다.
아, 아, 네.
탑승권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십사 분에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이런 친구 녀석이 아무래도 거짓말을 한 것 같아요. 기차에서는 돈을 내고 사먹는데 비행기도 왠지 똑같을 것 같아요.
필요하신 스낵 있으실까요?
아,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Oh my god, 세상에나 너무나 쪽팔리는 상황이에요. 다른 승객들이 나만 쳐다보는 것 같아요. 쥐구멍이라도 숨고 싶어요. 비행기는 에어컨이 없나봐요. 아무래도 창문을 열어야겠어요.
손님, 항공기 기압 유지를 위해 창문이 열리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혹시 더우시면 에어컨 조절 도와드려도 될까요? 필요하시면 얼음물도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아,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따라 부끄러운 일이 많이 일어나네요. 젠장, 아까 얼음물을 너무 마셨나봐요. 화장실이 가고 싶어졌어요. 이번엔 친구놈을 믿어보겠어요.
저기요.
어, 네, 필요한 거 있으실까요?
아, 저 화장실 좀 가고 싶은데요.
어, 화장실은 이쪽에 있습니다. 여기 시트 벨트 사인이 켜지기 전까지 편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런 오라질 친구놈이 알려준 꿀팁들은 전부 뻥이었어요. 진짜 친구놈 만나면 혼쭐을 내줘야겠어요. 아기가 슬라임을 들고 뛰어다녀요. 안 되겠어요. 소중히 챙겨온 담배 한 대 피워야겠어요. 갑자기 승무원들이 급히 움직여요. Oh my god, 제가 핀 담배에서 불이 붙었대요. 친구 놈한테 담배는 안 된다고 말해줘야겠어요. 오늘은 오사카 비행이 있어요. 십 년차 사무장인데 이런 상황은 처음이에요. 이러다 담배까지 피는 건 아닐까 걱정이에요. 승객분들의 컨디션을 확인하고 있는데 한 승객이 저에게 뛰어와요.
Oh my god, 말이 씨가 됐어요. 화장실에서 연기가 난대요. Smoke detector가 전혀 울리지 않았는데 무슨 일인지 얼른 가봐야겠어요. 승객이 있는지 확인해봐야겠어요.
손님, 안에 계십니까? 손님, 안에 계십니까?
다행히 손님은 없는 것 같아요. 손을 대서 온도를 확인해요. 문을 살짝 열어 화재 정도를 확인해요.
예린님은 화재 진압해주시고 종훈님은 예린님을 도와 화재 진압 도와주시고 나머지 세 분은 물수건 챙겨서 승객들에게 나눠주시고 승객 대피 도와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기장님, 엘원 화장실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바닥에서 검은색의 아지랑이 형태로 연기가 나고 있으며 종이 타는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 지금 승무원 한 명이 화재 진압 중이며 승객들이 동요하고 있어 젖은 수건 준비 중입니다.
손님 여러분, 지금 비행기 내에 작은 화재가 발생하여 저희 승무원들이 진압하고 있습니다. 저희 승무원들은 이런 경우에 대비해 잘 훈련돼 있습니다. 손님 여러분들께서는 동요하지 마시고 침착하게 승무원의 지시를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기장님, 엘원 화재 진압 중입니다. 화재는 화장실 바닥 모퉁이 일부를 덮은 정도입니다. 현재 할론 소화기 두 대로 화재 진압 중이고 여분 소화기를 가지고 오는 중입니다. 그리고 승객들에게는 젖은 수건을 나눠주며 진정시키고 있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에이치 투오 소화기 들고 오겠습니다. 에이치 투오 소화기 드리겠습니다.
네. 화재 진압 완료했습니다.
기장님, 엘원 화장실 바닥 화재 진압했습니다. 담배꽁초로 인한 화재였으며 smoke detector가 막혀 있어서 경보음이 울리지 않았습니다. 할론 소화기 두 대를 사용하여 화재를 진압하였고 재발화를 막기 위해 에이치 투오 소화기 한 대를 사용하여 화기를 완전히 제거하였습니다. 그리고 smoke detector의 이물질도 제거하였습니다. 다행히 승객들과 승무원 모두 피해 없습니다. 해당 화장실 폐쇄하겠습니다.
승객 여러분, 화장실 진압에 성공했습니다. 담배꽁초로 인한 화재였으며 화재 진압 완료했습니다. 안심하셔도 됩니다. 화재가 발생한 엘원 화장실은 폐쇄될 예정이며 다른 화장실을 이용해 주십시오.
이렇게 화재 진압을 완료했어요. 이런 이런 아까 꼬마가 슬라임으로 smoke detector를 막아버렸네요. 우리 모두 교육받은 대로 화재를 잘 진압했어요. 더 큰 피해가 없어서 다행이에요. 모두들 비행기에서는 절대 금연이에요.
뿅! 뿅!
뿅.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첫 비행 날이에요. 어젯밤에 심장이 입 밖으로 튀어나올 것 같아 잠도 제대로 못 잤어요. 다크서클이 발바닥이랑 소개팅을 하려 해요. 지금까지 배운 교육을 바탕으로 멋진 비행을 하고 싶어요. 이런 우라질레이션. 무슨 일이 생긴 것이 분명해요. 하지만 괜찮아요. 여태까지 배운 것으로 잘 대처할 수 있어요. 승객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저만 믿으세요. 이번 기회에 사무장까지 논스톱으로 승진을 노려보겠어요. Oh my god, 급격한 감압인 것 같아요. 아직 결혼도 못해보고 할부로 끄는 백도 몸매보고 죽을 순 없어요. 부처님, 하나님, 알라신님 누구든지 듣고 있다면 살려주세요.
마스크 당겨 쓰세요. 좌석 빼지 마세요. 코로나 마스크 팔 실패. 빨리 자리 앉으세요. 마스크 당겨 쓰세요. 좌석 빼지 마세요. 코로나 마스크 실패. 마스크 당겨 쓰세요. 좌석 빼지 마세요. 코로나 마스크 실패. 마스크 당겨 쓰세요. 좌석 빼지 마세요.
하나님, 알라신님, 부처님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차차, 이럴 때가 아니에요. 다친 손님분이 있는지 피오투 보틀을 들고 점검하러 가요. Oh my god, 이런 오라질레이션, 쓰러진 승객을 발견했어요. 승객이 귀에다가 마스크를 착용했네요. 예, 첫 출근 신입 승무원 당황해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어요.
손님 괜찮으십니까? 이걸 왜 귀에. 빨리 피오투 버튼 주세요.
이제부터 제가 피오투 보틀의 사용법을 안내해드릴게요. 첫 번째, 산소 마스크와 튜브 피팅 이 산소통의 아울렛에 잘 고정되어 있는지 확인해요. 두 번째, 아울렛 이 두 개일 경우 마스크는 사 리터용 아울렛에 연결되어야 해요. 세 번째, 산소통의 레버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요. 네 번째, 산소 마스크를 코와 입에 대고 산소 마스크와 고무 밴드를 이용하여 머리에 고정시켜요. 다섯 번째, 피오투의 압력 게이지를 오백 피에스아이 정도는 남겨놓아야 해요.
숨 크게 들이마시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사용한 산소 마스크는 앞좌석 주머니에 정리해요. 이제부터 승무원들은 저 울트라 슈퍼컴퓨터가 되어 움직이기 시작해요.
갤리 확인했습니다. 이상 없습니다.
위험 요소 확인했습니다. 이상 없습니다.
손님 계십니까? 화장실 확인했습니다. 이상 없습니다. 위험 요소 확인했습니다. 이상 없습니다.
항공기 외벽 손상으로 인해 고비 사막에 비상 착륙하겠습니다. 약 십오 분 후 도착할 예정이며 충격 방지 신호는 Brace for Impact입니다.
네, 기장님, 항공기 비엑스 팔구일공 편 비상사태 확인했습니다. 비상 탈출 예정이며 잔여시간 십오 분 확인했습니다. 승객들이 안전하게 탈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비상탈출 처리 절차에 따라 기내방송 시작하겠으니 각자 위치에 스탠바이 해주십시오.
엘 원 확인했습니다.
엘 투 확인했습니다. 알 투 확인했습니다.
알 원 확인했습니다.
기장님 스탠바이 완료했습니다.
이제는 비행기에서 탈출해야 해요. 탈출의 삼 요소는 충격으로부터 생존, 항공기로부터 탈출, 환경으로의 부터 생존이에요. 이 세 가지로부터 꼭 살아남을 것이에요. 주먹 풀 승무원의 방송을 듣고 객실이 어수선해지기 시작해요. 전 승무원들은 방송이 나오고 승객 브리핑을 시작해요.
손님 여러분, 주목해 주십시오. 긴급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이 비행기는 약 십오 분 후에 비상 착륙하겠습니다. 저희 승무원들은 이러한 상황에 대비하여 충분한 훈련을 받았습니다. 침착해 주시고 지금부터 객실 승무원들의 지시에 따라 주십시오. Ladies and gentlemen, we need your attention.
주목해 주십시오.
We will have to make an emergency landing in about fifteen minutes.
주목해 주십시오. 주목해 주십시오.
We are trained to handle this situation.
주목해 주십시오.
Remain calm and follow the instructions of your cabin crew.
L two cross check.
L one cross check.
저희 승무원들이 여러분의 좌석으로 가게 되면 수거하기 쉽도록 식사 트레이나 빈 캔 등을 통로 쪽으로 내놓아 주십시오. 좌석 등받이를 지금 바로 세워주시고 트레이 테이블은 닫아주십시오. 발 받침대와 개인용 비디오를 제자리로 해주십시오. When the cabin crew come to you now, fetch your food tray and other service item to the aisle for pickup.
L two 수거하겠습니다. 좌석 등받이 올려주시고 테이블 올려주세요. 트레이 테이블 바로 해주세요.
At this time, bring seat bags to the upright position and store all tray tables.
좌석 등받이 올려주십시오.
Stow plates and in seat video unit.
L two cross check.
L one cross check.
펜이나 장신구 같은 날카로운 물건을 모두 치워주십시오. 스파이크가 박힌 신발 및 하이힐은 벗으십시오. 넥타이나 스카프와 같은 느슨한 물건들은 풀어주십시오. 풀어낸 모든 물건은 소지하신 가방 안에 넣으십시오. 착륙 전에 안경은 벗어서 양말이나 상의 옆 주머니에 넣으십시오. 좌석 앞 주머니 속에는 아무것도 넣지 마십시오. 소지하신 모든 짐은 좌석 밑 또는 선반 안에 넣으십시오. 저희 승무원들이 통로에서 여러분을 도와드리겠습니다. Remove all sharp objects such as pen and jewelry. Also remove loose objects such as neckties and scarf. Remove spike-heeled shoes. Put all of this item in carry-on baggage. Remove all eyeglasses before landing. Put, put them in your sack or a side coat pocket. Do not put anything in the seat pocket in front of you. Put a carry-on item under a seat or in an overhead bin. Cabin crew will be in an aisle to assist you.
알 투 cross check. 알 원 cross check.
좌석 벨트를 매십시오. 버클을 끼우고 끈을 아래쪽으로 하여 단단히 조여주십시오. 벨트 풀어! 라는 지시가 있으면 버클 덮개를 들어 올리십시오. Fasten your seat belt, place the metal tip into the buckle, and tighten the sewn loop and secure above you.
벨트 매십시오. 벨트 매십시오. 벨트 매십시오.
When told to release your seat belt, lift the top of the buckle.
매십시오. 벨트 매십시오. 알 투 cross check. 알 원 cross check.
착륙 직전에 충격 방지 자세를 취하라는 신호가 있을 것입니다. 신호는 brace for impact이며 이때 승무원들이 충격 방지 자세를 취하라는 지시를 할 것입니다. The signal to brace will be given just before landing. The signal will be brace for impact and the cabin crew will command you to brace.
충격 방지 자세를 취하라는 신호가 있으면 발을 바닥에 대고 양팔을 엇갈리게 하여 손을 앞좌석 상단을 집으십시오. 머리는 팔에 대십시오. When instructed to brace for impact, place your feet on the floor, cross your arms and put your hands on the seat in front of you. Put your hands on your arms. 앞좌석 등받이에 손이 닿지 않거나 앞에 좌석이 없는 경우에는 상체를 앞으로 최대한 숙여 팔을 허벅지 밑으로 넣어 단단히 안거나 손으로 발목을 잡고 머리를 무릎에 대십시오. 충격 방지 자세는 항공기가 완전히 정지할 때까지 취하고 있어야 합니다. 이후 승무원의 지시에 따라 주십시오. If you cannot reach the seat back in front of you, or if there is no seat in front of you, lean forward as far as you can and wrap your arms tightly under your legs or grab your ankle and put your hand on your knees. Hold your brace position until the aircraft comes to complete stop, then follow the instructions of your crew. 아기나 어린아이와 함께 계신 분은 저희 승무원들이 어린아이가 충격 방지 자세를 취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다른 분은 저희 승무원들이 도와드리겠습니다. For those traveling with infants or small children, the cabin crew will assist you prepare your children to brace. For anyone else needing helping, the cabin crew will assist you.
L two cross check. L one cross check.
R two cross check. R one cross check.
이 자세는 지금 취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 승무원들이 충격 방지 자세 brace라고 할 때 이 자세를 취하시면 됩니다. 항공기가 완전히 멈출 때까지 자세를 유지해 주십시오.
이 항공기의 탈출구는 아래층 양쪽에 각각 다섯 개, 총 열 개가 있으며 위층에는 양쪽에 세 개씩, 총 여섯 개가 있습니다. Exit on this aircraft are ten doors and five doors on each side of the first floor and three doors on each side of the second floor. 객실 승무원들이 여러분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비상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비상구는 여러분 뒤쪽에 위치할 수도 있으니 다시 한번 확인하십시오. 바닥에 설치된 비상 유도등은 붉은색으로 표시된 탈출구까지 안내할 것입니다. 탈출 지시가 있으면 가장 가까운 탈출구 쪽으로 가십시오. 항공기를 탈출하여 지상에 도착하면 항공기로부터 멀리 피하십시오. The cabin crew are pointing to the exit nearest to you. And be aware your closest exit may be behind you. Emergency train lighting installed near the floor will lead to an exit, which is identified by a red light. When instructed to evacuate, go to the nearest exit. When you reach the ground, run away from the aircraft. 좌석 앞 주머니 속에서 safety information 카드를 꺼내어 좌석 벨트, 충격 방지 자세, 탈출구 위치 및 탈출구 작동법을 재확인하십시오. 저희 승무원들이 통로에서 여러분을 도와드리고 질문에 답해드리겠습니다. 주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ake the safety information card from the seat pocket in front of you and visit the location, bracing position, exit location and exit operation. Cabin crew will be in the aisle to assist you and answer any questions. Thank you for your attention.
R two cross check. R one cross check.
손님 여러분, 외부 밝기에 적응을 하기 위하여 기내 조명을 어둡게 하고 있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we are dimming the cabin lights so your eyes can adjust to the outside lighting.
L two cross check. L one cross check.
R
Cross check.
알 원 cross check.
손님 여러분, 여러분 중에 항공사 직원, 경찰, 소방관 또는 군인이 계시면 승무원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if there are any airline employees, law enforcement, fire rescue, or military personnel.
도움 주실 분 있으십니까? 도움 주실 분 있으십니까? 도움 주실 분 있으십니까?
저는 소방관입니다.
저는 객실 승무원입니다.
김하민 승무원님, 여기 도와주실 분 있으십니다.
여기 계신 두 분은 외부에 이상이 없을 경우 이 도어를 오픈하여 슬라이드 팽창을 확인하고 먼저 탈출하여 다른 승객의 탈출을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여자분은 기내에서 저와 함께 다른 승객분들의 탈출을 도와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Overhead bin과 좌석 아래 있는 수화물 확인 완료했습니다.
카트 고정과 galley 확인 완료했습니다.
좌석 벨트 착용해 주십시오. 테이블과 등받이 원위치로 해주십시오. 좌석 벨트와 테이블 등받이 확인 완료했습니다.
기장님 준비 완료됐습니다.
Brace for impact.
기장님이 최후의 방송을 하시네요. 모두들 무사하길 바라요. 충격방지 자세 brace를 세 번 외쳐요.
충격방지 자세 brace! 충격방지 자세 brace! 충격방지 자세 brace!
기장님, 여기는 엘원입니다. 외부 상황은 정상이고 현재 승객들이 동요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This is the captain. Evacuate, evacuate. This is the captain. Evacuate, evacuate.
기장의 신호를 들은 후 jump seat에서 일어나 shouting을 외쳐요. 이때부터 승무원들의 목소리는 확성기와 물물 교환해요.
기다리세요, wait! 기다리세요, wait! 기다리세요, wait!
벨트 풀어 일어나 나와 짐 버려 release seat belt get up get out leave everything. 화재 발생 탈출 불량 저쪽으로 fire building six go
벨트 풀어 일어나 나와 짐 버려 release seat belt get up get out leave everything. 벨트 풀어 일어나 나와 짐 버려 release seat belt get up get out leave everything. 탈출구 정상 이쪽으로 go exit come this way. 탈출구 정상 이쪽으로 go exit come this way. 일어나 나와 짐 버려 release seat belt get up get out leave everything. 탈출구 불량 저쪽으로 go exit 더블 슬라이드 더블 슬라이드
손님 계십니까? 손님 계십니까? L 원 남은 승객 없습니다.
엘투 남은 승객 없습니다.
Galley 이상 없습니다.
화장실 이상 없습니다. 모든 승무원 탈출 준비하십시오.
네,
네.
다사다난했던 하루가 끝났어요. 영산 항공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